안녕하세요. 김건우 목사입니다. 십이월 팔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사사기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 네 장에 걸쳐 기록되어 있는 삼손의 이야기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끝으로 개별 사사들의 이야기는 끝이 나고 사사시대의 어두움이 어느 정도였는지를 보여주는 두 개의 에피소드로 사사기는 막을 내립니다. 삼손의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되죠. 십삼 장 일 절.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사사기에서 반복되었던 악순환의 패턴이 삼손의 이야기에서도 그대로 이어집니다. 실패와 구원의 반복 속에서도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보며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그들과 다른가? 나는 배우고 있는가? 나는 성장하였는가? 삼손의 이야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인 십삼 장은 삼손의 출생 이야기입니다. 삼손은 임신하지 못하던 여인에게 허락된 특별한 아들이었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 네가 낳을 아들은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다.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삼손은 날 때부터 구별되었고 사명을 받은 사람이었던 것이죠. 삼손의 출생 이야기에서는 아버지인 마노아보다 그의 아내 삼손의 어머니가 보다 지혜롭고 성숙한 사람으로 그려지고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그런지는 사사기 십삼 장을 읽으며 여러분이 직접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부분인 십사 장, 십오 장은 삼손이 딤나의 블레셋 여인을 사랑하여 그녀와 결혼한 과정에서 벌어진 일련의 사건들을 담고 있습니다. 별별 이야기들이 다 있어요. 이 부분에서는 구별된 나실인 사명을 받는 사사답지 않은 삼손의 모습과 그러한 삼손을 통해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의 역사가 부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부분인 십육 장은 들릴라라는 여인의 꾀임에 빠져 모든 힘을 잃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과정과 삼손의 죽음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삼손의 일대기를 차례차례 전부 다루지 않고 그의 삶을 통해 깨닫게 되는 몇 가지 교훈들을 함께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첫째로, 삼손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알고 있었지만 그에 어울리는 삶을 살지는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삼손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주는 아주 아주 중요한 교훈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사기 십삼 장 오 절, 보라, 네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삼손의 이야기에서 그가 날 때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구별된 나실인이라는 사실은 거듭거듭 강조됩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나실인인 삼손이 금해야 할 것들과 해야 할 일들에 대해서도 분명하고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셨죠. 나실인의 법에 대해 궁금하시다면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삼손은 모든 나실인의 규례를 어깁니다. 아니, 나실인 아닌 사람들보다 훨씬 수준 낮은 삶을 살게 되죠. 그는 나실인이 지켜야 하는 모든 법을 어겼을 뿐 아니라 자신의 욕정을 따라 사는 천박하고 포악한 사람이었습니다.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지만 하나님의 나라와 백성들을 위한 거룩한 전쟁이 아닌 개인적인 복수에 불과했습니다. 그의 삶과 인격은 구별된 나실인답지도 사명을 받은 사사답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혹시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 말씀하실 때 그 자리에 없었기 때문에 자신이 구별된 나실인이라는 사실이나 자신의 사명을 몰랐기 때문에 그렇게 살았던 것은 아닐까요? 그건 아닙니다. 그는 들릴라에게 이렇게 말했거든요. 십육 장 십칠 절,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삼손은 자신의 정체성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아마도 부모에게 들었겠죠? 그의 부모는 여호와의 사자에게 들은 말들과 그때 있었던 모든 일들을 전했을 테니 삼손은 자신이 나실인이라는 사실과 이스라엘을 블레셋에게서 구원할 자라는 사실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 그는 자신이 하나님께서 구별하신 자임을 알면서도 그러한 자신의 정체성에 어울리는 삶을 살지 않았다는 의미입니다. 몰라서가 아니었다는 거죠. 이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나의 정체성에 어울리게 살지 않으면 불행해진다는 사실입니다.
빛의 자녀가 어둠의 자녀들처럼 살면 불행해지게 됩니다. 사명자가 사명자답지 않게 살면 망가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지 않고 육신의 만족을 구하고 세상을 쫓으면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삼손의 인생 여정이 파란만장할 수밖에 없었고 결국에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그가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무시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지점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삼손을 통해 하나님은 블레셋을 물리치셨다는 사실입니다. 삼손은 여인을 향한 정욕이나 개인적인 복수심과 같은 인간적이고 좋지 않은 동기로 블레셋과 싸웠지만 어쨌든 하나님은 그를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지키셨어요. 무슨 뜻일까요? 나의 정체성과 사명을 무시하고 내 마음대로 살면 나만 손해이지 하나님의 계획에는 아무런 손해나 차질이 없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 내가 누구인지, 어떠한 삶과 어떠한 사명으로 부름받았는지를 이해하고 그 길을 기쁨으로 따라 걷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로마서 육 장 십이 절, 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그러나 삼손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무시했기에 자신의 힘을 하나님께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의 끝은 비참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물론 마지막 순간 회개하고 자신의 힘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고 죽었지만 살아있던 긴긴 시간 동안 그리했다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러한 삼손의 삶은 어쩌면 우리가 낙심하고 우울하고 두렵고 종종 불행하다고 생각하게 되는 중요한 이유 중 하나는 내가 누구인지, 나의 사명이 무엇인지를 잊고 나의 정체성에 어울리는 생각, 나의 정체성에 어울리는 말과 삶을 살아가지 않고 있기 때문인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 생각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나의 삶은, 나의 말과 행동은 나의 정체성에 어울리는가? 나의 삶은, 나의 말과 행동은 나의 사명에 어울리는가? 오늘 하루 나의 삶과 나의 인격이, 나의 성품이 하나님의 자녀답기를, 빛과 소금 되라 하신 주님의 말씀에 합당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하루는 정말 복되고 좋은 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둘째로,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나셨을 때 그의 힘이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삼손은 자신의 머리가 힘의 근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았죠. 십육 장 이십 절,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하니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떠나시자 삼손은 모든 힘을 잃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는 한 주먹감도 되지 않았던 블레셋 사람들이었지만 하나님이 떠나시자 삼손이 맞설 수 없는 강한 자가 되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힘은 어디에서 비롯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믿는 구석은 무엇인가요? 차곡차곡 쌓아둔 은행 잔고입니까? 학벌인가요? 인맥입니까? 집이나 건물인가요? 물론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 필요한 것들이죠. 있으면 참 든든합니다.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나의 진정한 능력, 나의 진정한 강함은 하나님의 함께 하심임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때문에 내가 아무리 대단한 것을 소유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떠나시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스스로 자신을 아무것도 아니라 여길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는 내 생각보다 훨씬 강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나를 보는 사단의 평가가 달라집니다. 그 사실을 깨달았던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너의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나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에 강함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남은 인생이 하나님이 떠나버린 삼손 같지 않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합시다. 겸손히 주님을 따릅시다. 아멘. 세 번째 교훈은 하나님은 전혀 자격을 갖추지 못한 삼손을 통해 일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놀랍게도 하나님은 형편없는 그를 통해 블레셋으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하셨습니다. 이 사실은 두 가지를 말해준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첫째, 내가 아무리 부족해도 하나님은 그런 나를 통해 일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 부르시면 순종해야 합니다. 저는 부족해서요. 저는 이런 것이 없어서요. 아직은요. 이렇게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주님이 그걸 모르시겠어요? 주님은 다 아십니다. 우리가 그런 생각을 가질 때 주님은 아무 걱정 마라. 너의 능력과 너의 경험과 내가 가진 자원으로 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니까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부르시면 순종해야 합니다. 부족해서 못하겠다는 생각은 겸손이 아닌 불신앙이며 불순종일 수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부족하다 할지라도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원하신다면 하나님은 부족하고 연약한 나를 통해 얼마든지 일하실 수 있습니다. 둘째로, 나를 통해 어떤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사실이 반드시 내가 잘하고 있다는 의미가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을 보세요. 삼손을 통해 블레셋은 패배하고 몰살당하기도 했지만 그러한 승리와 업적들이 삼손이 나실인답고 사사답게 잘 살고 있다는 증거는 아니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모두가 하나님의 신비한 섭리였을 뿐입니다. 삼손이 아니라 그 누구를 통해서도 하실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를 손에 잡고 원하시는 그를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셨으니까요. 그러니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나의 업적, 나를 통해 이루어지는 일, 나의 공로에 도취되어 자신의 중심과 내면을 살피는 일에 실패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들릴라의 꾀임에 빠져 머리털이 밀리고 눈이 뽑힌 채로 블레셋의 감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된 삼손의 마지막은 비참했습니다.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잊고 주님의 뜻과는 무관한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힘이 하나님의 함께하심에 있음을 모른 채 교만했기 때문입니다. 나귀의 턱뼈로 천 명의 블레셋 사람을 죽일 정도의 승리들을 경험하며 나는 잘하고 있다. 누가 감히 나를 대적할 수 있겠는가? 내가 이룬 일들을 봐. 착각에 빠졌기 때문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한때 두려움의 대상이었던 삼손을 구경거리로 삼고 조롱했습니다. 모욕적인 일이었고 대망신이었죠. 그런데 사사기의 저자는 그러한 절망의 나락 가운데 의미 있는 한 구절을 삽입하고 있습니다. 십육 장 이십이 절. 그의 머리털이 밀린 후에 다시 자라기 시작하니라. 은혜의 씨앗이 남아 있었다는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삼손은 바닥까지 떨어졌지만 하나님은 아직 그를 놓지 않고 계셨던 것이죠. 그에게는 아직 기회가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인생 여정에서 머리털이 밀리고 바닥까지 떨어져 버린 것과 같은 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때 밀려버린 그 머리털이 다시 자라고 있지 않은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리지 않는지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인자하고 선하신 아버지는 사랑하는 자녀를 쉽게 포기할 수 없으시니까요. 아멘.
말씀을 정리해 볼까요? 삼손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삼손은 자신의 정체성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의 정체성과 사명을 따라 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불행해졌습니다. 그의 끝은 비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요, 우리 정체성과 부름받은 그 사명에 어울리고 합당한 삶을 살아가고 그 길을 걸어갈 때 가장 온전하고 가장 자유롭고 가장 의미 있고 가장 행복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삼손을 떠나셨을 때 그의 힘은 사라졌습니다. 그의 힘은 머리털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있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삼손을 통해 일하셨습니다. 그 사실 앞에서 우리는 겸손해야겠습니다. 나의 중심과 내면을 돌아보아야 하겠습니다. 밀려버린 삼손의 머리털이 다시 자라기 시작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은혜의 기회가 남아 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듣고 반응하기만 하면 됩니다. 문을 두드리시는 주님께 문을 열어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나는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어떤 마음의 소원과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까? 잠시 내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생각해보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한 해를 잘 마무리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추운 날씨에 몸 따뜻하게 하시고 좋은 음식 드시고 잘 주무시길 바랍니다. 주일에 뵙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